모르는 사람들은 여기가 단지가 더 크고 그리고 역에서 더 가깝고 센트럴뷰보단 여기에 더 선호한다.
음. 어, 네.
누가 모릅니까?
가장 저평가된 아파트가 궁금하다면 가격공식 라온.
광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전세가 별로 없어요. 십칠억. 요즘에 거래가 되고 있는지 거래가 별로 안 됩니다. 아무래도 십오억 전후짜리 광교를 살 바에는 십오억 넘어가면 나는 서울 사겠다.
대형 평수
약간 이런 감정 때문에 여기가 지금 안 되는 거지, 여기 안 좋아서 거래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확실하네요. 네.
근데 여기도 이제 곧 차례가 옵니다. 예, 여기 지리적으로 너무 완벽하죠. 마치 두 눈을 가진 호수가 이렇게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신분당선 말이 필요 없죠.
제일 크죠. 신분당.
이편한 세상하고 자연앤 힐스테이트 자일, 이 두 가지가 대빵 아파트죠.
아, 대표적인 랜드마크.
도청도 들어왔고요. 야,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요.
자, 이 와중에서 진입할 만한 거 오늘 찾아주실 수 있나요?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아파트가 있,
평수가 근데 다 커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평수는 아닙니다. 팔사, 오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거래도 많고 수요도 많은.
예, 근데 진짜 비싸다. 와, 이건 뭐 십칠억이나 해요.
우린 저평가를 또 추천해 주셔 드려야 되니까.
이편한 세상 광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십칠억짜리 찍, 찍었습니다. 이거 그러면 일반 평당가 사천 일반 평당가인데 일반 평당가로는 가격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가격은 네. 일 대일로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뭐 각종 변수, 뭐 인프라, 환경, 상권, 그 아파트가 갖고 있는 특성까지 여러 가지 변수를 똑같이 맞춰야 됩니다.
네.
그게 라온 평당가인데요.
음.
라온 평당가로 환산시켜 볼게요. 예, 라온 평당가 환산하면 얼마일까요?
공식이 있어요. 네.
같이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네. 그 공식에 대입해서 산출이 된 가격을 가지고 다른 아파트와 일 대일로 비교하면 됩니다.
예, 예, 백
까지만 소개해드리고 사천백에서 시작을 할게요. 십삼 년 지났네요. 네.
됐습니다.
거리도 역과 십 분밖에 안 걸리고, 자, 라온 평당가로 환산했을 때 산출 가격은 뭐예요?
육천 나옵니다. 라온 평당가 육천만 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주변 일대를 다 비교해서 육천보다 더 비싸게 나오면 고평가고요.
그렇죠.
육천보다 더 낮게 나오면 그 아파트가 저평가가 되는 겁니다. 평당 산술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쉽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천이면 어, 엄청나게 상급지입니다. 웬만한 서울보다 더 비싼 지역이 광교예요.
그렇죠.
광교를 막 무시했다가는 그분이 인생이 무시당할 겁니다.
아, 이제 아, 사실, 사실 아무도 무시하지 않습니다. 광교는 입증이 된 지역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예. 가끔 가다가 또 경기도 아니냐 그렇게 발언하는 사람은 인생이 음, 네.
그럼 분당도 무시해야지 왜?
아, 분당도 무시하더라고요.
과천도 무시해야지 왜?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자연의 힐스테이트 일반 평당가 오천에 시작을 합니다.
대표적인 아파트죠. 너무 좋더라고요.
음, 모든 부동산은 가격으로 접근합니다.
예, 그러면 일반 평당가 사천구백오십 이걸로 비교할 수는 없으니까 라온 평당가로 환산 한번 해봅시다.
환산을
이거를 어디서 배울 수 있냐고요?
음.
유튜브에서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아이, 그러면 안 돼요.
좌측 상단에 부마클 문의하시면은 오 주 동안 알려드립니다.
오 주가 지나고 나면 이 가격 공식을 내 걸로 해서 평생 동안 가격적으로 분석해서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쏙쏙 골라서 백 퍼센트 성공하는 거예요.
음.
인생도 성공. 부동산을 실패하면 인생도 실패. 환산하면 육천백!
육 점 백이에요.
큰 차이는 안 납니다.
다만 자연 힐스테이트가 저평가 매물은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기준가에 수렴하는 거예요. 왜냐면 백만 원 정도면 뭐 삼천만 원이잖아요. 평대짜리니까 십육억 한 이천만 원. 동과 층수에 따라서 보이는 view 이런 차이에 몇천만 원 왔다 갔다 하니까 이 정도는 예, 괜찮습니다.
그 평상시에도 뭐 오 퍼센트 내외의 차이는 항상 존재하더라고요.
예, 예, 예. 십육억 오천만 원은 이 아파트의 거의 기준가에 수렴합니다.
예. 음, 고평가도 저평가도 아니다.
네, 네, 십육억 오천.
예, 적정가에 나와 있는 매물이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로얄층 기준은 십육억 오천 원에 나오는 겁니다. 저층은 거기서 오 퍼센트를 감해야 돼요.
음, 그렇죠.
십육억 오천에서 오 퍼센트는 얼마죠? 일억입니다. 그래서 저층들은 십오억 오천이 정답입니다.
음,
더 비싼 것은 조금 더 비싸게 사는 거예요.
음, 음.
더 깎아야 되겠죠. 몇 천이라도. 너무 쉽죠. 신기하게 이것도 자연의 힐스테이트도 라온 평단가 얼마예요? 육천백, 육천이죠. 이 편한 세상도 이게 다 일반 평단가 다 다른데요.
네.
근데 이것도 육천만 원 나와요. 사천이백오십부터 시작가는 다른데 똑같이 그 육천만 원. 이 지역 자체가 육천만 원 하고 있다는 게 저는 안 비싸다고 봅니다.
아직도.
왜냐?
왜죠?
여기는 한 육천오백에서 칠천만 원 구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시점에서 그 키높이를 한, 하게 된다면?
네, 한 육천오백?
음,
분당이 지금 칠천만 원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라온평당가 기준이에요, 여러분.
분당이 라온 평당가 육천일 때 여기는 한 오천오백 정도, 그러니까 한 오백만 원 정도 차이 나서 이렇게 또 진행이 됐는데, 예, 지금 분당이요 완전 칠천오백을 뚫어버릴 것 같아요.
그렇죠. 평당 오백만 원 차이를 유지를 했었다. 그러면 네.
여기 한번 볼게요. 이게 뭐죠? 이야, 날라갑니다.
분당은 이제 다시 천당으로 날아갔고요.
안녕. 와, 구천만 원.
얼마인가요?
어, 잠깐만.
칠천오백이었던 것이 구천이 됐어요.
이게 좀 분당에서 좀 저렴한 게 칠천오백이었던 걸로.
이상 거래 아닌가요? 이상 매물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요. 이상 매물 아닌가요?
네, 이게 재건축 가능한 아파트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좀 세게 붙은 것 같습니다.
아, 그거 특수한. 음, 음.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뭐 실거래가 십구억 이천이니까 십구억 오천도 유효한 호가로 보이고요.
이야, 이것도 오천만 원. 잠깐 사이에 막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네.
아, 분당 갖고 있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 부럽습니다. 이것도 거의 구천 나오는데 재건축이 가능하다 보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천이요? 여기는 구십일 년이라서
미금역은 조금 약해요.
왜죠? 여기 네이버 있는 곳이었는데.
여기 분당 중에서 미금이 좀 약한, 왜냐면 끝에 머리 쪽이 오리역 바로 밑에 쪽 분당 핵심은 수내서현이죠.
음. 음. 특성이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좀 비싼 정자까지, 그나마 양호 중심축은 수내서현.
음. 자.
또 여기 평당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약한데 십오억. 분당치고 약한 거지. 그래도 기본 단가가 있죠.
그쵸. 사천칠백에서 시작을 하고 환산을 하면 얼마죠?
아, 와,
육천대 같은데?
어, 육천칠백.
많이 약하네.
육,
육천칠백. 근데 어쨌든 광교는 지금 육천백.
여긴 약한 분당이니까. 아니면 여기 뭐 가까운 거 한번 보더라도 아, 육천오백 정도 나오네.
청솔계령.
그러면 이 정자 쪽부터 시작하면 어, 이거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어, 아이파, 음, 육천오십에서 시작하고요. 환산을 하면 얼마 나왔죠?
음, 어, 거의 팔천 가까이?
어, 팔천.
네, 팔천.
그러면은 광교도 지금 육천에서 머무르고 있지만 기존의 차이가 오백에서 천이었잖아요.
팔천.
라온 평당가 기준 칠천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지금 계산이 나오는 거고요.
우와, 구천오백. 평당 일억 가까이 찍습니다.
음,
파큐브 주상복합 아파트.
이십사억 칠천오백이 됐네.
어, 그러면은 네, 광교 육천만 원 저렴한 거예요.
아, 축하드립니다. 다시 광교로 돌아와서.
멀어서 싼 거다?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강남과의 접근성으로 봐야죠.
네.
제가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물어보실 거예요. 칠, 팔억 있는데 광교 뭐 사면 돼요?
그래서 네, 여기가 한 육천오백에서 많게는 칠천까지 돼야 되는 정상적인 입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거나 사면 됩니까?
근데 저렴한 거예요. 왜?
음.
다른 지역이 다 올라갔는데 얘만 올라가지 않았다는 것 자체도 저평가됐다는 거죠. 현재 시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정도 금액이면 서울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여기 실거주로 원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럼 지금 그냥 들어오면 되겠네요. 나
예, 그냥 근데 여기가 디에스알 걸려가지고 담보대출 알아보면 생각보다 육억 한계선 때문에 실거주가 못 들어오는 게 아닌가 또 싶기도 하고요.
음.
실제적인 다른 지역보다 순수한 분들이 많아요. 또 사업가보다는 직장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육억 제한 걸리니까 다른 지역은 뭐 사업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사람들이 다 많아서 그 변수를 약간 좀 이겨낼 수 있는 수요가 있는데 딱 보면 직장분들 많다 보니까 그런 게 한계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잘 알고 계시네요. 음. 야, 그래서
다른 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광교 센트럴뷰 분석해 주실 건가요?
저
광교 센트럴뷰 일반 평단가 삼천구백
센트럴뷰 아파트.
얼마인가요?
광교 중앙역은 센트럴뷰 아파트입니다.
네.
오천오. 근데 이게 저층인 거를 감안한 천오백이면 원래 육천으로 잡으면 그게 기준가잖아요.
그러면은 저층이니까 감안, 어,
로얄층 기준 삼십사 평 오백 곱하면 일억 칠천.
그렇죠. 네. 삼십사, 평 삼십사, 일억 칠천.
그럼 여기 어 딱이네.
거기서 어.
십오억. 그러니까 로얄층 기준 십오억이 맞아요. 십오억이 맞는데 지금 십삼억까지 거래가 됐는데 이게 지금 사, 소폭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삼억 구천 사억에 나오네요.
그럼 뭐, 뭐, 네, 네, 음,
기준가가 십오억인데 또 그런 얘기 할 거야. 모르는 사람들은.
음.
여기가 단지가 더 크고 그리고 역에서 더 가깝고 센트럴 뷰보단 여기에 더 선호한다.
어, 네.
누가 모릅니까? 제가 뭐 그, 예, 그분은 예, 그런 얘기는 혼자 생각하세요.
그 부분을 반영을 했다고요. 공식에 산입했다고요. 뭐 하고요? 네.
저도 다 알고 있으니까 몰라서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진입 가격이 얼마인가요? 네.
그래서 십삼억 이천, 만약에 이게 십오억이라고 가정하면 거기서 오 퍼센트를 감하라고 했잖아요. 이거 저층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어, 십삼억 삼천 이천, 예,
그럼 뭐 한 팔천 까시죠. 한 팔천 까고 십사억 이천 해야 되니까 그래도 일억.
팔천?
네, 칠천오백, 팔천.
어, 팔천, 팔천.
네, 그러면 러, 러프하게 항상 보수적으로.
러프하게 보수적으로 보면 일억 까죠.
네. 그래도, 어, 그래도 팔천 저평가.
십사억. 예, 그래도 칠천, 팔천, 일억 가까이 저평가돼 있습니다.
팔천이면 여러분들 취득세랑 인테리어비까지 다 나오겠네.
그럼 예, 그러면 우리가 또 이걸 그냥 사요? 아니죠.
아니죠. 협상해야죠.
그럼 얼마에 사시겠어요?
십삼억에 들어가겠습니다. 크게 과욕 부리지 않고. 왜냐하면 지금 타이밍이 이제 여기 빼고 그 위에가 다 끝났단 말이에요.
콜,
순서가 왔다고요. 내 차례가 바로 뒤야. 적정선에서 해야지.
콜,
숫탐대실입니다, 여러분. 네. 십삼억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도 누군가는 또 지금 움직이고 계세요.
육억 개. 그냥 거주 목적으로 알려드린 거니까 거주하세요.
음.
너무 좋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거, 광교 중앙역. 광교는 어디? 센트럴 뷰. 광교는 어디? 센트럴 뷰.
뷰. 음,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기준가 십오억인데 지금 십삼억대에 팔리고 있다.
음.
아주 저평가.
네.
광교는 어디?
네.
센트럴 뷰. 예.
왜냐고요? 일억 사요. 끝.
예, 제 말 듣고 후회한 사람 없으니까 그냥 사세요.
좋습니다. 나는 근데 뭐 일억 싸게 사는 거 크지 않다.
네.
그럼 뭐 대장주 사세요.
아, 그래요?
그럼 할 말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됩니다.
저희가 예. 컨설팅 받아보신 분 알겠지만 컨설팅을 저렴하게 받았다 한들 책임 안 져요.
네. 네.
라온님은 지금 오 년째 방송에 이렇게 얼굴 내비치면서 매주 매주 매물을 찍어주신데도 다 백 퍼센트 성공 투자가 증명이 매주 매주 검증이 되고 있다는 거. 그런데도 유명하지 않다는 게 참 킥.
킥이에요, 킥. 우연찮게 들어오신 분들이 몇 억을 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 인사도 안 와.
네.
네, 참 신기해 나는.
오히려 이 부동산 업계는 어, 틀리는 사람이 더 유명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투자 실패를 이끌었던 사람들이 유명해.
이렇게. 네, 맞아요.
음.
투자를 저는 성공만 했는데 유명하지 않습니다.
네.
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부동산을 예능으로 접근하지 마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 수십만 명, 수백만 명 유튜버 지금 자꾸 풍랑론자 하다가 지금 태세 전환했잖아요.
<laughs>
뭐 어쩔 건데요?
네.
뭐 즐거움으로 끝나는 건가요, 투자가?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예. 여러분들 오늘 마음이 또 싱숭생숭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이렇게 부동산에 이렇게 매수를 하지 않고 있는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요.
들썩들썩 하니까.
예, 마음이 불안하고요. 막 무섭고요.
내가 또 이 기회를 놓치고 또 실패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막연한 두려움.
네, 와, 진짜.
근데 당장 투자를 하려니까 또 겁나. 내가 사자마자 또 다시 그 정책 때문에 폭락하면 어떡하지?
네.
규제 또 나온다는데 삼십 개, 사십 개 나오는데 어떡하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한테 아,
그러면 본인이 고민을 하지 마시고 어깨를 기대세요. 네.
누구한테?
라온.
저한테 물어보시고 연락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자본금 일억이 있든 삼억이 있든 오억이 있든 십억이 있든 네, 최적화된 그 아파트를 다 찍어서 알려드리고 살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최적화된.
여러분들 다 제 연락처 보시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사람이 있을까? 예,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